게이밍 존 셋업 완료 몰입 강화 몰입감, 조명 편의성 잡은 게이밍 셋업템. 컴퓨터 앞에서 장시간 작업할 때 눈이 피로해지는 경험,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. 어두운 환경에서는 집중하기도 어려운데요. 이런 상황에 딱 맞는 해결책이 있습니다. 바로 LED 모니터 라이트 바입니다. 화면 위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작업 공간을 네온사인처럼 화려하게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다양한 RGB 색상과 dimming 기능입니다. 이 기능들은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최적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예를 들어 공부하거나 게임을 할 때 빛의 밝기와 색상을 조절하여 눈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. 사용자 후기에서도 이 점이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. 밤늦게까지도 눈의 피로가 덜하고 작업 효율성이 높아진다는 평이 많습니다. LED 모니터 라이트 바와 함께라면 이제 더 이상 어두운 환경에서 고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 편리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 장시간 게임을 즐기시면서 손목이 불편하셨던 적이 있나요? 이제는 그런 걱정 없이 편안한 게이밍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. 인체공학 게이밍 마우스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의 피로를 최소화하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또한 사용자 맞춤형 버튼으로 게임 환경에 따른 최적의 설정을 할 수 있어 더욱 몰입감을 높여줍니다. 놀라운 기능 중 하나는 26K DPI 광학 센서입니다. 이를 통해 신속하고 정확한 반응 속도를 제공하여 게임에서의 성능 향상을 도와줍니다. 고무 그립은 손과 손목의 부담을 덜어주어 더욱 안정적인 플레이를 가능하게 합니다. 사용자들은 이 마우스를 사용하면서 손목 피로가 크게 줄어드는 것을 느끼며 빠른 응답 덕분에 게임 플레이가 한층 더 향상되었다고 입을 모읍니다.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인체공학 게이밍 마우스를 경험해보세요. 최고의 게임 파트너가 되어 드릴 것입니다. 게임을 할 때 마우스가 자꾸 패드를 벗어나서 불편하셨나요? 그런 문제를 해결해 줄 라우망고 대형 마우스패드 장패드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넉넉한 크기를 자랑하여 게임 중 마우스를 자유롭게 움직여도 패드를 벗어날 걱정이 없습니다. 고품질의 고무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형이 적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이 장패드를 사용한 후 게임에서 집중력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합니다. 변형 없이 오래 쓸 수 있다는 점 또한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는 부분입니다. 라우망고 장패드로 여러분의 게임 경험을 한층 더 몰입감 있게 만들어보세요.